안녕하십니까, 한국 사용자 여러분. 저는 장재호입니다. 크립토 알비트리지 올의 최고 재무 책임자로서 회사의 재정 건전성과 경제 전망에 대해 논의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재정 투명성과 책임감은 우리가 항상 고집하는 바이며 투자자 신뢰와 자금의 효율적 사용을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소식은 가장 어려운 시장 테스트를 겪은 후 저는 단단한 입지를 확보할 뿐만 아니라 탁월한 재정 관리와 견고한 수익성을 입증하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최근 분기 보고서에서 우리의 수익은 건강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비용 관리 조치는 최대의 운영 효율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거래 알고리즘 혁신과 디지털 자산 관리에서 계속해서 돌파구를 만들어 나가면서 수익 모델은 지속적으로 최적화되고 있으며 이는 고객에게 전례 없는 투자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회사의 재무 담당자로서 저는 우리의 위험 관리 및 헤징 전략이 엄격하고 효과적으로 실행되어 투자자에게 장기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도전과 기회 사이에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견고한 재정 기반과 잘 설계된 성장 전략으로 시장 변동성을 견뎌내고 자본 성장을 보장하는 강력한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미래에 대한 정확한 예측은 우리를 경쟁에서 앞서 나가게 합니다. 지금이든 미래든 저는 여러분의 투자를 보호하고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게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저에 대한 신뢰와 지원을 보내주신 모든 한국 사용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